촉산검협전 오십오 화 홍화와 비룡. 외나무 다리에서 비룡을 마주치고 그 만남을 예지한 홍화를 배알하네. 재금선은 그제야 극심한 발바닥 통증을 느꼈다. 다리도 심하게 되어 여기저기 물집이 잡혔다. 주문도 발바닥이 너무 화끈거려 비룡무리를 쫓지 못하고 재영훈에게 옥풍추 캔 이야기를 하러 갔다. 이때 신양란이 갑자기 무너진 동굴로 달려가더니 붉은 옷을 입은 사람을 업고 나왔다. 붉은 천으로 얼굴을 감싸 누군지는 알 수 없었다.
비켜주세요.
눈물 범벅이 된 신양란의 얼굴에 비통한 기색이 역력했다. 재영훈이 얼른 길을 터주고 뒤따라갔다. 이때 거의 다 무너져 내린 복선담에서 치솟은 불길이 수십 장 이상 뻗어나가 산중턱을 붉게 물들였다. 복선담 절벽으로 달려간 신양란이 두 손으로 공손히 홍화의 시신을 들어올렸다가 불 속으로 내던졌다. 그러고는 털썩 무릎을 꿇고 목이 갈라지도록 울부짖었다. 재영훈이 달래고 달랜 후에야 겨우 진정했다.
언니, 이제 제가 의지할 사람은 언니뿐이에요. 부디 가족처럼 동생처럼 여겨주세요. 앞으로 말도 편하게 하세요.
재영훈이 가엾고 안쓰러운 마음에 고개를 끄덕이며 신양란을 일으키고 흘러내린 머리카락을 정리해 주었다. 그리고 손을 맞잡고 돌아갔다. 한편 재금선은 열독에 올라 식은땀을 흘리며 고통스럽게 몸부림치고 있었다. 재금선만큼은 아니지만 주문도 발바닥에서 불이 나는 것처럼 뜨거워 견디기 힘들었다. 하지만 그동안 지극정성으로 자신을 돌봐준 재금선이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마음이 너무 아파 손을 꼭 잡고 진심으로 위로하며 달랬다. 이 틈에 주문 품을 파고든 재금선은 따뜻한 온기를 느끼자 몸은 고통스러워도 마음은 한없이 편안해졌다. 주문은 누가 볼까봐 걱정스러워 당장 일어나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그때 재영훈과 신양란이 돌아오자 화들짝 놀라 소리쳤다.
사저. 빨리요. 금선이 많이 다쳤어요. 뭐? 아니, 어쩌다 이랬어?
복선담 바닥이 펄펄 끓는데 잘못해서 진흙을 딛는 바람에요.
신양란이 이 말을 듣자마자 무너진 동굴로 뛰어가 약병을 가져왔다.
열독이에요. 이건 사부가 남겨주신 오풍주인데 이걸 바르면 바로 괜찮아질 거예요.
재영훈이 반색하며 얼른 약병을 받아 동생 다리에 발라주었다. 신을 벗긴 후 부어오른 발에도 꼼꼼히 발랐다. 열감과 통증이 바로 사라지자 재금선이 벌떡 일어나 앉았다. 우와, 정말 시원해. 이 술 정말 최고야. 참, 주문 누나도 발을 대었어. 얼른 발라줘. 재영훈이 그제야 주문의 상태를 살폈다. 미안해하며 신을 벗기려는데 주문이 한사코 거절하며 재금선을 힐끔거렸다. 주문 누나? 나 때문에 그러는 거지? 알겠어. 그런데 방금 약을 발라서 걸을 수 없으니 굴러서 갈게. 그러더니 정말 대굴대굴 굴렀다. 주문은 그 모습이 웃기기도 하고 발바닥 통증이 점점 심해지는 탓에 더 기다리기 힘들어 얼른 한마디 보탰다.
너도 이제 막 나았는데 누가 그렇게 구르랬어? 그냥 잠시 돌아서 있으면 되잖아.
히히, 내가 전생에 죄를 많이 지어서 남자로 태어났나 봐. 남자랑 여자는 피해야 할 게 왜 이렇게 많아? 아, 정말 피곤해. 재금선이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고는 뒤로 몇 번 굴러 바로 옆에 있는 큰 나무 뒤로 몸을 숨겼다. 신양란은 박장대소하고 재영훈은 할 말이 없다는 듯 혀를 끌끌 차며 주문의 신을 벗겼다.
사저, 내가 할게요. 아니야. 우린 가족이나 다름없잖아. 오면서 계속 돌봤는데 이제 내 도움 필요 없다고 금세 예의를 차리는 거야? 채, 사저는 부끄럽지도 않아요? 내가 좀 나으니까 바로 생색내는 거예요? 헤헤, 농담이에요. 사저, 이 은혜는 죽을 때까지 잊지 않을게요. 호호, 사매가 잊으면 내가 기억하면 되지. 그게 뭐가 중요해?
주문은 왠지 모르게 울컥해서 어디로든 숨고 싶었다. 다행히 재영훈이 잠시 말을 멈추었다가 분위기를 바꾸었다.
어쨌든 내가 언니로서 동생들을 돌보고 잔소리하는 건 당연한 일 아니겠어? 지난 며칠 심하게 앓은 것도 있고 아직 예전처럼 움직이기는 힘드니까. 굳이 사매가 직접 할 필요 없다는 뜻이야. 아직도 내가 잘못한 거야?
재영훈이 주문의 버선을 벗기자 잔뜩 움츠린 발이 드러났다. 발목 아래까지 이어지는 뽀얀 발등이 아기 피부처럼 보드라웠다. 다만 진흙에 데인 발바닥이 흑자색으로 변해 열독 증상이 심상치 않아 보였다. 잠시 입씨름을 접어두고 서둘러 오풍주를 발라주었다. 신기하게도 바르자마자 발바닥이 시원해지면서 통증이 말끔히 사라졌다. 주문이 바로 버선을 신으려 하자 재영훈이 이렇게 권했다.
오풍주 약효가 정말 대단하네. 이왕 바르는 거 말끔히 낫도록 조금 있다 한 번 더 바르자.
그러고는 오풍주를 챙겨 동생이 숨어있는 나무 뒤로 갔다. 재금선은 나무 밑동에 기대 멍하니 하늘을 보다가 누나를 발견하고 다그치듯 물었다. 주문 누나도 오풍주 발랐어? 좀 어때? 재영훈이 이번에는 자못 진지하게 입을 열었다.
주문은 우리 동문이기도 하고 오랫동안 동고동락하면서 가족처럼 지냈으니 서로 아끼는 것은 당연해. 하지만 이제 너도 적은 나이가 아니니 앞으로는 어린애처럼 자꾸 실없는 소리 하면 안 돼. 남들 눈에는 우습게 보일 수 있으니 조심해. 그리고 너의 주문 누나가 어떤 성격인지 몰라? 혹여 심기를 잘못 건드리면 평생 널 안 볼 수도 있어. 지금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데 서로 껄끄러워지면 다들 얼마나 곤란하겠어?
재금선과 주문은 어려서부터 황산과 구화산 곳곳을 돌아다니며 허물없이 지내온 죽마고우였다. 둘 다 유치한 구석이 있어 가끔 다투기도 했지만 늘 사이가 좋았다. 그런데 취선의 뱀요괴를 물리치는 과정에서 부상을 당했던 주문이 육지의 피를 마시고 불현듯 세상 이치를 깨달았다. 또한 찬하의 가르침을 받으며 전생의 은원이 아직 남아있음을 알고 크게 놀란 뒤로 늘 조심하며 재금선과 거리를 두었다. 반면 아직 철없는 재금선은 갑자기 주문이 변하자 화도 나고 답답하기도 했지만 마음에 오래 담아두지는 않았다. 그래서 자운사 소탕을 위해 벽규남과 벽사촌에서 여러 날 함께 머무를 때에도 수시로 주문에게 같이 놀자고 조르고는 하였다. 하지만 주문이 독하게 마음먹고 매몰차게 대하자 어쩔 도리가 없었다. 마침 또래 검협이 여럿 있었기에 보란듯이 소화상 손남 등과 더 친하게 지냈지만 주문은 시종일관 거들떠보지도 않았다. 두 사람은 그렇게 점점 소원해졌다. 그러던 중 두 무리로 나뉜 아미파 후배 검역들이 몰래 작당해 자운사에 침입했을 때 자연스럽게 힘을 합쳐 적을 상대했고, 후에 주문이 마음이 앞선 나머지 효월의 요법에 당했을 때 재금선이 물불 가리지 않고 뛰어들어 그녀를 구했다. 당시 주문은 정신이 혼미했지만 절절한 눈물을 흘리며 제 곁을 지키는 재금선의 진심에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 상황에서 마침 숭산 일 호의 명에 따라 오풍초를 구하러 함께 길을 떠나게 되었다. 제시 남매는 지금까지 아픈 주문을 극진히 보살피며 오물을 뒤집어 쓰는 등 온갖 고생을 마다하지 않았다. 원래 사이가 좋았던 재금선과 주문이 서먹해진 이유는 사실 억지로 거리를 두려고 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번에 여러 날 함께 힘든 일을 이겨내면서 서로에 대한 감정이 더욱 미묘해졌다. 두 사람의 감정은 보통의 남자와 여자가 추구하는 사랑과 달랐다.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다른 사랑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특별했기에 그 마음이 자연스럽게 행동 하나하나에 묻어났다. 그렇다 보니 별다른 감정이 없다가도 누군가 놀리듯 이야기하면 상사병이라도 걸린 것처럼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다. 조금 전 주문이 불편해하는 것을 알고 나무 뒤로 피한 재금선은 하늘을 올려보며 이런저런 생각에 잠겼다. 남녀 사이는 안 되는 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예전에는 우리 누나보다 주문 누나랑 더 친하고 사이가 좋았는데 왜 갑자기 멀어졌을까? 불행인지 다행인지 주문이 요법에 당한 후로 가까이에서 정성껏 보살필 수 있어 좋았는데 이제 다 나았으니 다시 멀어지지 않을까 걱정스러웠다. 바로 그때 재영훈이 나타나 일장연설을 늘어놓았던 것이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본인은 잘못이 없었다. 누나는 끔찍이 챙기면서 왜 나는 안 된다는 거야? 이렇게 말해봤자 말 같지 않은 소리라고 할 것이 뻔했다. 도무지 수긍할 수 없었지만 웬일인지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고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그저 유유히 흘러가는 구름을 바라보며 할 일 없이 꽃가지를 꺾어 만지작거릴 뿐이었다. 재영훈은 동생이 반성하는 중이라 말이 없는 줄 알고 조용히 옥풍주를 한 번 더 발라준 후 다시 주문에게 돌아갔다. 신양란은 어디 갔는지 보이지 않고 주문 혼자 풀밭에 앉아 멍하니 두 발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재영훈이 가만히 다가가 다시 옥풍주를 발라주었다. 주문은 통증이 사라지자 재금선이 오기 전에 얼른 버선을 신고 일어났다. 동굴 뒤로 보이는 복선담에서 갑자기 하늘 높이 불길이 치솟고 우르르 쾅쾅 엄청난 우레소리가 끊임없이 울리며 모두의 시선을 집중시켰다.
양난은 어디 갔어? 조금 전에 중요한 일을 깜박했는지 불이 나게 동굴로 뛰어갔어요. 무슨 일이냐고 물었는데 얼른 다녀오겠다고만 했어요.
이때 윙윙 광풍이 몰아치고 복선담 불길이 거세지면서 뜨거운 열기가 덮쳐왔다. 재금선이 헐레벌떡 뛰어와 벗어둔 신발을 찾아 신었다. 곧이어 얼굴이 새빨개진 신양란이 보찜을 메고 동굴 밖으로 달려나오며 큰 소리로 외쳤다.
빨리 검광을 타고 이곳을 벗어나야 해요. 곧 봉우리 전체가 무너질 거예요.
신양난의 검광이 먼저 허공을 가르고 나머지 세 사람도 오풍초를 챙겨 지체 없이 날아올랐다. 거의 동시에 땅이 요동치기 시작했다. 우르릉 한 차례 거대한 굉음이 울리고 천군만마의 말발굽처럼 지축을 뒤흔드는 진동이 시작되었다. 수많은 돌과 바위, 뿌리째 뽑힌 나무가 공중으로 솟아올라 온 하늘을 뒤덮었다. 조금만 늦었어도 소용돌이치는 돌에 맞을 뻔했다. 방금까지 세 사람이 쉬고 있던 산비탈에 바닥이 보이지 않을 만큼 깊고 거대한 구덩이가 생겼다. 그 안에서 끊임없이 뿜어져 나오는 푸른 연기가 햇살을 받아 온 하늘을 붉게 물들였다. 이어서 불길이 수십 장 가까이 치솟고 용암이 진흙과 돌 등을 모두 집어삼키며 사방으로 흘러내리자 숲 전체가 잿더미로 변했다. 홍화의 동굴은 이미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복선담은 거대한 화염에 휩싸였다. 반경 수십 리 안의 나무들은 불길이 닿지 않아도 대지진의 여파로 뿌리째 뽑히거나 크게 뒤틀렸다. 신선이 사는 별천지처럼 아름다웠던 명산이 순식간에 불바다로 변해버렸다. 한 시대를 풍미한 화려하고 웅장한 궁궐이 한순간에 폐허로 변해버리는 것처럼. 다음 화에서 이어집니다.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